물론 저도 샀습니다.
안녕하세요, 알케입니다. 저는 이곳을 제주도의 인싸 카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켄터키 후라이드 치킨의 마네킹으로 유명해진 사진 속 바로 옆, 진짜 괜찮은 옐로우 카페가 있습니다. 들어가자마자 노랑노랑 노란색 우유를 상징하는 육각형이 가득한 이곳은 바나나맛 우유 브랜드를 컨셉으로 하고 있는 옐로우 카페입니다. 바나나맛 우유의 새로운 접근을 느낄 수 있는 이곳의 기념품은 제 지갑을 노렸습니다. 사고 싶은 것이 정말 많더라고요. 물론 저도 샀습니다.
바나나 라떼 한 잔만 주시겠어요? 네.
커피도 마셔봐야겠죠?
네, 저는 옐로우 카페에서 바나나 라떼를 먹으러 왔고요. 이렇게 라떼 아트를 간단하게 해주셨고, 어, 라떼에서 바나나 우유 맛 향이 나요. 컵도 이렇게 이런 컵에 커피를 주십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독특한 라떼 맛이 나요. 코 끝에 바나나 맛 우유 향이 들어가요. 그냥 라떼랑은 좀 달라요. 어, 되게 이색적이다. 바나나 맛의 향이 되게 세게 나오진 않는데 바나나 맛이 라떼 분명히 있습니다. 라떼 종류 되게 많이 먹어봤고 하면 내가 오늘 다른 라떼도 맛보고 싶다 하면 오셔도 될 것 같아요. 되게 여기 괜찮은 것 같아요. 되게 와볼 만한 곳 같아요. 더군다나 여긴 아이들과 함께 와도 충분히 재밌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카페의 매력이 커피뿐일까요? 아니요. 브랜드에 대한 다양한 체험이 가능한 곳입니다. 눈을 돌리면 곳곳에 포토존으로 가득하고 시선을 사로잡는 브랜드에 대한 다양한 시도들로 가득합니다. 이걸 만들기 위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노력했을까요? 저도 비슷한 업계에 있었지만 엄청 고생했을 거예요. 다양한 예술 작품이 가득한 이곳.
할 수 있는 것들, 사고 싶은 것들이 많고요. 그 다음에 이런 체험해 볼 수 있는 공간들도 있습니다. 여기서 사진 하나 찍으면 되게 재밌겠네요.
키보드로 이름을 쓰고 나면 이렇게 화면에 이름이 딱 나옵니다. 그리고 인증샷을 찍을 수 있는 시간도 줍니다. 바나나맛 우유 브랜드를 새롭게 재창조해서 고객에게 새로운 경험으로 제공하는 이곳.
믿거나 말거나 박물관, 그 옆에 또 스타벅스, 그 바로 앞에 케이팝 플레이, 그 다음에 천지연 폭포, 연희지 식물원까지 모두 다 근처에 있습니다. 이곳 중문단지 근처에 와서 놀러와서 중문단지 오셔가지고 바람 쐬신 다음에 같이 시간 보내시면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만약 나중에 아이가 생겨서 아이와 함께 갈 카페를 찾는다면 저는 이곳을 꼭 다시 올 겁니다.
더 많은 카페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